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융입니다. 오늘 8월 1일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 중요 뉴스만 쏙쏙 골라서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레지던트 1년차 필기시험 일정하고 또 하반기 전공의 모집 계획 소식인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일정 나왔다 이걸 넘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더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기자님, 오늘 의료계에서는 이 소식의 가장 큰 관심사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레지던트 시험 일정 확정 소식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왔나요?
네, 맞습니다. 대한병원협회, 우리가 보통 병협이라고 부르죠. 병협이 오늘 1일 공지를 했는데요. 오는 9월부터 이제 수련을 시작할 레지던트 1년차요. 이분들 필기시험이 8월 16일에 치러진다고 확정 발표를 했습니다.
아, 16일. 이 결정이 그냥 나온 건 아닐 테고 어떤 과정이 있었던 거죠? 관련 논의가 있었겠죠, 당연히.
네, 그렇습니다. 이게 어제죠. 7월 31일에 제2차 수련협의체 회의가 열렸어요. 그 결과입니다. 이 회의에는 이제 보건복지부하고 대한전공의 협의회, 대전협 관계자들이 참여했고요. 복지부 쪽에서는 김국일 보건의료정책관, 또 의료계에서는 유희철 수련환경평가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한성존 대전협 비대위원장, 이런 주요 관계자들이 모여서 하반기 전공의 모집 일정을 논의했고 그 결과로 이제 시험 날짜가 딱 정해진 겁니다.
그렇군요. 아, 그런데 이번 시험 접수 방식이요. 이게 예전하고 달라졌다고 하던데 이것도 좀 주목해야 할 부분 같아요. 어떤 변화가 있는 건가요?
네, 이게 아주 중요한 변화인데요. 예전에는 각 수련병원별로 원서를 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지원자가 직접 8월 4일부터 5일 사이에요. 병협 수련환경위원회에 개별적으로 접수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 단위가 아니라 개인별 접수로 바뀐 거죠.
아, 개별 접수라 그럼 어떤 분들이 이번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건지 이 자격 요건 이걸 좀 더 명확히 알아야겠네요. 독자님들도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는 의사 면허 취득하시고 인턴 과정 수료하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가정의학과 지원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지금 인턴 수료 예정인 분들, 이런 분들도 포함되고요. 아, 그리고 또 지난해 2월 이후에 수련 과정에 좀 공백이 생긴 경우, 이 경우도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럼 그 작년에 여러 이유로 병원을 떠났던 전공의들, 이분들의 경우는 이번 모집 지원 기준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왔을까요? 이게 좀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기준이 제시됐습니다. 독자님들께서 이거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인데요. 우선 2025년 하반기 모집 이전에 레지던트 1년차 모집에 지원한 적이 아예 없거나 지원했었더라도 불합격했던 경우, 이런 분들은 이번 시험 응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2024년에 사직을 했더라도요. 당시에 불합격했던 병원이 아닌 다른 병원에 지원하거나 아니면 수련 과목을 바꿔서 지원하는 경우에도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요. 이번 시험 응시가 좀 제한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명확히 정해졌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응시 제한 조건도 명확하게 나왔어요. 뭐냐면 작년에 사직했거나 임용을 포기했던 바로 그 병원, 그리고 바로 그 과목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이번 필기시험에 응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일 병원, 동일 과목 복귀는 제한된다는 점, 이 점을 독자님들께서 꼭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필기시험 이후에 하반기 전공의 모집 전체 계획 같은 건 언제쯤 구체적으로 발표가 될까요?
정부가 다음 주까지 이 수련협의체를 통해서 구체적인 자격요건 등에 대한 최종 합의를 이끌어낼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곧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러모로 참 중요한 결정들이 내려지고 있는 상황이군요. 이게 앞으로 전공의 수련 환경이나 의료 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번 결정이 향후 의료 인력 수급이나 배분에 좀 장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레지던트 필기시험 일정과 하반기 전공의 모집 계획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